아, 아. 먹어.
아, 언니 춤춰봐. 아이고!
네가 집어먹어.
춤춰봐, 이제. 예쁘게. 언니가 줬으니까.
또또. 안 돼. 왜? 다 먹고 딴 거 먹어야 돼. 자. 나 좀 줘. 나도 좀 먹어야지.
엄마 거.
이거 아빠 거.
엄마 거.
아빠 거.
아빠 거.
아, 나임아, 그 무슨 맛이야?
사과.
보여줘봐.
사과.
그 파우치 뭐 있어?
젤리하고, 젤리하고 마이쮸하고 약과.
네가 싸운 거야?
응. 오빠가 따라 그랬어.
음, 다시 제자리 갖다 넣어놔. 라온이 언니 사랑해요 해줘. 언니가 마이쮸 줬잖아.
이제
고마워요 했어? 고마워요도 했어? 배꼽손하고? 배꼽손하고. 옳지. 언니한테 해야지. 고마워요 한다.
영아.
뭐라 그런 거야?
들키면 안 되는데.
빨리 말해줘.
혼날 것 같아.
안 혼낼게, 말해줘.
엄마 잘 먹고 들키면 으악.
<laughs> 그 라온이는 왜 대답 안 해? 라온아, 언니 얘기 들었어?
비밀해야지.
노래 틀어줄까?
응. 음! 맛있다.